자, 이렇게 나왔어. 분수 나왔어. 보통 통분. 그럼 뭐가 돼요?
X제곱 Y제곱.
X, Y의 전체 제곱 분의 x제곱 더하기 y제곱인데 이게 뭐야?
X제곱.
4. 이거의 최소지.
네.
다행인 건 분수꼴인데 분모 분자 둘 다 문자가 있었으면 골 때릴 뻔했다. 근데 분모에만 문자가 있지. 이거의 최소를 찾으라는 것은 이거의 뭐를 찾아라? 최대. 왜? 이건 양수니까 맞지?
네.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xy의 최대를 찾아보겠습니다. 됐지? 0이 아니라 했으니까 이거 양수 양수 맞나?
네.
산술기하 쓸 조건 만족하는 거 맞아?
네.
0보다 큰 거 맞잖아.
네.
0이 아니랬으니까. 그래서 산술기하 2루트 xy의 제곱이죠?
네.
막 빠져나가면 되는데 원래는 절대값으로 나가는 거지.
네.
중요하다잉. 알았나?
네.
얘는 4, 2 절대값 xy다.
네.
중요하다잉. 그래서 이 약분시키면 이렇게 될 거고, 다행히 우린 x제곱 더 x제곱 y제곱의 최대를 구하는 거니까 양변 제곱할 수 있죠?
네.
이거의 최대값은 뭐다?
4.
이거의 최대값은 4다 맞지?
네.
그래서 이거의 최소값은 1이다.
1.
어떤 조건인지 알겠어?
네.